소변을 콸콸 나오게 하는 약초, 대변을 뻥 뚫어주는 약초. 오늘은 대변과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약초를 소개하겠습니다. 대소변이 막히면 여러가지 질병이 생기게 마련인데 어떤 약초가 주인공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앞에 보이는 대로 질경입니다. 질경이는 여러분 주변에서 너무 흔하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효능 효과에 대해서 너무 얕잡아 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유는 전문가들이 배우는 약초책에 당당히 등장하고요. 그럴 뿐만 아니라 지금도 아주 많이 사용하는 약초에 속합니다. 이 질경이에서 약으로 주로 사용하는 부위가 씨앗인데요. 지금 보이는 대로 지금 씨앗이 맺혀 있기는 하지만 성숙하지는 않았죠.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 접어들면서 씨앗이 성숙하면 그 씨앗을 채종해 가지고 약으로 사용합니다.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까만 형태의 씨앗이 약으로 들어오는데요. 이 씨앗을 달이거나 또는 분말, 또 환을 만들어서 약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씨앗을 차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약초라고 했죠. 효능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요? 제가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이 씨앗은 소변을 콸콸, 대변을 뻥 뚫어주는 약이라고 그랬는데 두 가지 효과 모두 있습니다. 자, 일단 소변적 계통의 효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방광염, 신장염 등 이게 여성분들 특히 만성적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차전자를 달여서 복용하시면 되는데 하루 복용량은 삼십 그램 이내로 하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삼십 그램 내외로 달여서 드시면 되는데 그냥 달일 경우에는 이게 용기에 막 달라붙습니다. 그러니까 어, 보자기에 싸가지고 조그만 보자기에 그걸 뭐라고 그러죠? 다시팩? 다시팩 같은 데다가 넣어가지고 달이셔야 그런 어떤 불편함을 겪지 않는다는 거죠. 자, 방광염, 신장염, 또 결석, 신장 결석. 이 결석 있는 분들이 참 걱정인 게 이거 죽는 병도 아니면서 통증은 간간히 있고 또 병원에서 뭐 파쇄술이나 이런 요법으로 치료할 수도 없다. 이렇다면, 이렇다면 어, 녹여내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랬을 때 이 차전자를 물에 달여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물에 달여서 복용하시게 되면은 돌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치료할 수 있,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면 방광염, 신장염을 치료하고 요로 결석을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자, 다른 거 하나. 남자분들한테 굉장히 큰 괴로움을 주는 질환이 뭐죠? 전립선 질환입니다. 만성적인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 이 차전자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물론 이 질환이 금세 좋아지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 먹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좋아진다 이렇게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병이 깊을수록 치료도 오래 걸립니다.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은 만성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만에 효과 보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장기간에 걸쳐서, 여기서 장기간이란 얘기는 몇 달을 뜻합니다. 최소한 한두 달, 육 개월 이상 이렇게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복용하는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하루에 삼십 그램 내외로 물에 달여서 복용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드셔보셨나요? 차전자를 물에 달이잖아요. 그러면 맛이 꽤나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음료수 대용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약초가 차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여름 지나서 가을쯤 되면 이 씨앗이 영글게 되는데, 어렸을 때 우리 잔디 씨앗 채취해 보셨죠? 마찬가지로 이 차전자 씨앗도 그렇게 훑은다고 그러죠. 훑으면은 아주 손쉽게 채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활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있는 분들 여타 다른 약을 드시는 거 드시면서 이 차전자 달인 물을 음료수로 활용하신다면 조금이나마, 제가 항상 강조하죠. 약초가 만능은 아닙니다. 약초 하나 먹어서 모든 병이 치료되면은 얼마나 좋은 세상이겠습니까? 만능은 아니에요.
이것저것 하면서 약초를 함께 활용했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차전자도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시면서 드신다면 전립선염 비대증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소변에 관한 문제는 마치고요. 이제 대변. 자, 차전자가 어, 항간에서는 굉장히 뜨겁죠. 뭐 때문에 뜨겁죠? 음, 다이어트 식품? 특별히 이 차전자 피, 그러니까 차전자 피라는 것은 차전자 그 씨앗이잖아요. 이 씨앗의 껍질만 어떻게 가공을 해가지고 그게 대변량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부풀거든요. 우리가 차전자를, 어, 차전자 껍질이죠. 껍질을 먹으면 이 뭐죠? 아이들 그 기저귀 부풀듯이 부풀어 납니다. 그러면은 장에서 그렇게 부풀어 난다면 대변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변비를 치료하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변비가 치료가 되면 다이어트 효과 있겠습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이 차전자 피를 복용을 하면 변비뿐만 아니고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 해서 항간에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저는 하지만 다이어트만을 목적으로만 사용하시는 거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데요. 어, 대변, 변비, 변비가 있으면 피부질환뿐만 아니고 간질환, 뭐 등등 여러 질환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변비를 해결할 수 있는 차전자가 어, 굉장히 몸에는 이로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차전자를 많이 드실 거를 권하는데요. 자, 여기까지 해서 씨앗 얘기, 즉 차전자 이야기만 했는데 어, 좀 아쉽죠? 지금 보시는 대로 차전자, 아니 질경이죠. 질경이의 잎이 새로 돋아나고 있잖아요. 봄부터 가을까지도 새로 돋는 아주 연한 순이 있거든요. 자, 이거를 채취하셔가지고 나물로 먹으면 어떨까요? 자, 어떨까요가 아니고 실제로 저는 먹어보는데 맛이 일단 좋을 뿐만 아니고 효과도 방금 말씀드린 씨앗, 즉 차전자와 유사합니다. 이 동의보감에서도 씨앗과 이 질경이의 잎 효과가 비슷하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씨앗을 못 구한다면 이 잎을 채, 어, 채취하셔가지고 나물로 드실 것을 권합니다. 맛이 괜찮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약초, 질경이, 여러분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요. 앞으로 많이 활용하셔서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른 약초를 소개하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약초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